오늘 2021년 12월 26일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교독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아멘.
예수님 이 땅에 말씀이 육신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품에 계시다가 하나님이 뜻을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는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시다.
아멘.
예수님은 말씀이셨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
아멘.
그는 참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는 영생이시다. 그를 믿으면 멸망하는 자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한다.
아멘. 아멘.
그를 믿으면 지옥 갈 자가 천국에 간다.
아멘.
이렇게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멘.
말씀은 로고스로 되어 있어요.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그 말씀은, 로고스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는 하나님이시며 또한 사람으로 오셨다.
아멘.
사람들이 볼 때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예수는 하나님으로 오신다.
아멘.
우리는요, 성경을 볼 때 내 중심으로 봐서 안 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봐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셔요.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고 말씀한 겁니다.
아멘.
이 천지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분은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하나님과 같이 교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떨어져서 마귀의 노예가 된 겁니다. 마귀의 종이 된 겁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대신 죄값을 갚아주셔요. 그 피를 흘려서 죄값을 죽는 죽음을 대신 죽어주셔요. 그리고 그는 다시 하나님이 살려요. 하늘로 데려가셔요. 그리고 우리가 그를 믿으면 용서받고 성령 받고 하늘로 가요.
아멘.
예수를 믿으면 성령을 받아요. 성령이 오시면 너희는 용서받았다. 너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그렇게 불러라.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아바, 아버지 그렇게 부르라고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해서 성령이 오신 거예요. 성령으로 하지 않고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를 주님이라고 할 수 없느니라. 예수를 믿으려면 성령으로 믿어야 돼요. 성령의 도움이 필요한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성령으로 잉태하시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된 것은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언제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아멘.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물이 너를 침범치 못할 것이요 불 가운데 지날 때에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 영광을 받을 것이요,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내 아버지는 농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가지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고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내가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그 이름으로 내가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런데 그들이 믿지 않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도다.
아멘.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 발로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으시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예수를 떠나지 않아요. 성령은 예수를 떠나지 않아요. 언제나 함께 하셔요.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 받잖아요. 침례를 받잖아요. 침례 받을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렸어요. 하늘에서부터 음성이 들리기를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성령이 예수님께 임하셨어요. 거기에 침례 받는 분은 성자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 하늘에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분 하나님, 성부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께 비둘기 같은 형체로 성령이 임하셨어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마귀를 멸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모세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 천사를 통해서 모세에게 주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모세는 종이에요. 천사도 종이에요.
예수님은 종이 아니에요. 아들이 직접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다고 말씀했어요. 처음에 종들을 보내고 다 핍박하고 죽이고 하니까 아들을 보내면 아들을 존대하리라 생각하고 아들은 존중히 여기겠지 하고 아들을 마지막으로 보낸 아들까지 죽였어요. 십자가에 죽였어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아멘.
너희는 그를 몰라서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높이셨다. 그를 살리셨다.
아멘.
그리고 하늘로 데려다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다. 너희는 그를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살리셨다.
아멘.
예수를 살리신 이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 죽을 몸도 성령이 살리시리라.
아멘.
로마서 8장 11절에는 예수를 성령이 살렸고 너희도 죽을 몸을 성령이 살린다.
아멘.
너희 죽을까 염려하지 마라. 예수가 너를 위해서 이미 죽었으니 너는 이제 영원히 살면 된다. 예수 믿으면 살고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산다. 예수 믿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며 예수 믿지 않으면 이것이 죄가 되기 때문에, 원죄가 되기 때문에 지옥에서 살 수밖에 없다. 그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예수를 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 믿지 않고 죽으면 천국에 못 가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의롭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음에 그를 의롭다 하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 약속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것이라. 너희가 예수께 속한 자라면, 너희가 예수 믿는 자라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믿는 자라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때가 차매 하나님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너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 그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셔서 너희로 하여금 아바 아버지, 성령으로 하여금 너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그렇게 불러라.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르, 아바 아버지로 부르. 하나님을 아바요. 아바 하나님이, 아바라는 것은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분만이 정말 영광을 받으실 분이요. 그분이 창조주예요. 그분이 구원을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생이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예수를 아는 게 영생이에요.
아멘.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이시요 참 하나님이시요 그는 영생이시라.
아멘.
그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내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내 안에 거하나니. 이렇게 나를 먹지 않고는 너희가 살 수가 없느니라. 너희 안에 생명이 없느니라. 정말 살려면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수다.
아멘.
진짜로 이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수가성 그 여인에게 말하잖아요. 이 물을 먹어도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런 물이 있다면 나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내 남편을 불러오라. 남편 없어요. 남편 없다는 내 말이 맞다. 전에 다섯이 있었고 지금도 남자가 있지만 내 남편이 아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이십니다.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당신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 예배를 받으십니까? 예배에 대해서, 예배 장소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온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영이라는 겁니다. 예배하는 자도 영으로 예배하고 신령으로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예배도 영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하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몸을 드리는 거예요.
아멘.
산 제사로 드리는 겁니다. 내가 내 것이 아니에요. 내 몸이 내 것이 아니고 내 돈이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예요. 하나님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찾으리니 너의 소유가 네 것이 되겠느냐. 너 죽은 다음에 너 쌓아놓은 돈이 네 것이냐. 죽은 다음에는 돈이 내 거 아니에요. 살아있을 때 내 것이에요. 죽은 다음에 돈이 아무 소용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돈도 주고 많이 주고 많이 주고 많이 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돈 사랑하고 돈만 돈만 하면은 돈과 함께 지옥으로 간다는 겁니다. 부자가 천국 가기는 심히 어렵다. 낙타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부자는 천국 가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물었어요. 그렇게 천국 가기 어려우면 누가 천국 갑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아멘.
예수님을 사람으로 그렇게 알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아멘하지 못하는 겁니다. 부자가 찾아와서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명을 지켜라. 계명들을 지켜라. 계명이요? 계명 내가 다 지켰어요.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뭡니까? 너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내가 보화로 너에게 갚아주겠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 부자가요, 돈을 사랑했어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돈과 함께 가는 거예요. 돈 따라가는 겁니다. 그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를 위하여 죽으러 오신 분이에요. 그 죄인을 위하여 대신 죽으러 오신 분이에요.
아멘.
그분이 죽고 부활하니까 그를 믿으면 용서받고 천국 가는 겁니다. 돈 갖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늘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늘나라. 마음 착해도 못 가요, 하늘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예수 믿고 성령 받아야 가는 나라, 하늘나라.
아멘.
하늘나라는 예수 믿고 용서받고 성령 받으면 천국에 가요.
아멘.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죄 사함 받은 사람에게 성령이 오신다. 선물로 주신다. 성령으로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선물과 물 좀 달라는 내가 누군 줄 알았더라면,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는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아멘.
이 물을 먹으면 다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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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마셔도 마셔도 죽고 죽으면 지옥 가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살고 영원히 살고 천국에서 나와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 물 좀 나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남편을 불러오라. 남편 얘기하잖아요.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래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도 모르니까 나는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나에게 다 말해주실 것입니다. 나는 그분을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그다, 내가 그다, 내가 그다.
아멘.
가슴이 뻥!
뻥 하고 막힌 게 뚝 터졌어요. 그는 천국 가게 된 겁니다. 생수를 마신 거예요. 그분을 알아봤어요. 그분의 말을 믿은 겁니다. 그리고는 물길로 온 여자가 물동이를 두고 물 가지고 물 떠가지 않고 그냥 빈몸으로 마을로 쏘살같이 달려가가지고 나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났다. 내 과거를 모두 다 알고 있는 그분을 만났어. 너희도 나 따라가면 그분을 만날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줄줄이 따라왔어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다 그들도 구원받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럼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예수님 혼자서 온 세상 사람들의 죄짐을 혼자서 지는 거예요. 그분이 죽으면 하나님 그를 살리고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살아요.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주는 이름이에요.
아멘.
사도행전 4장 12절에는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신 그분 단 한 분만이 하나님이셔요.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 그분을 가리켜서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신포도주를 맛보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아멘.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그가 죽고 부활하심으로 마귀를 영원히 지옥에 보내고 그를 믿는 사람은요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보증해 주셔서 천국 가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다 이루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아바예요. 아바. 그분만이 아바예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셔요. 그분만이 의로우셔요. 그분만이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진리예요. 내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요. 내가 진리요. 보이사 성령이 진리 영이시라.
아멘.
진리를 알면 진리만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바를 알아야 돼요. 아바. 하나님의 누군가를 알아야 돼요. 영생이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 예수를 하나님 보내신 자로 믿으면 그도 영생하는 겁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 예수 믿지 않는 자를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예수 믿지 않고 죽는 자를 말합니다. 예수 믿고 죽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예수 믿지 않고 죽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산다. 누구나 한 번은 죽는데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예수 믿지 않고 죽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저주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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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저주받는다. 사람은 떡 먹어 사는 게 아니고 회개하고 예수를 하나님 보내신 아들로 그리스도로 믿고 용서받고 성령 받아야 천국 가고 천국 가야 영원히 행복할 수 있다.
아멘.
이 세상에서 오래오래 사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잠깐 살더라도 회개하고 예수 믿고 용서받고 성령 받고 천국 가면 영원히 행복할 수 있다. 다시는 죽음이 없고 천국에는 다시는 아픔이 없고 다시는 눈물이 없다.
아멘.
천국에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걱정이나 근심이 없는 곳이다. 하늘나라는 오직 성령으로 가는 것이다.
아멘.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영원히 즐겁고 기쁜 곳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집 나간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를 맞이하잖아요. 달려가서 그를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면서 이 내 아들은 죽었다 살아온 아들이며 내가 잃었다가 찾은 아들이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그러잖아요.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가 없고 밭에 소출이 없고 우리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 다 없어요. 없고 없고 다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과 예수로 말미암아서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거예요. 왜? 영생을 얻었기 때문이에요. 목자들이 달려가잖아요. 목자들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서 곧 그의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쌓여 구에 놓인 아기를 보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빨리 가봐라.
아멘.
빨리 가봤더니 진짜로 아들이 나왔어요. 아들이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구에 누워있는 거예요. 목자들은 그들이 듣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예수를 보면, 예수를 알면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요. 예수 이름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이름, 예수 이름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이름이, 예수 이름을 불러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요. 예수가 있어야 하나님이 나라로 갈 수 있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이름이에요. 그 이름으로 오셨어요. 자기 땅에 오셨는데 자기 백성들이 영접지 않았어요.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으로 오신 그분을 영접하는 자, 믿는 자에게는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그분이 구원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빌립보서 2장 6절에서부터 9절까지 11절까지 말씀하는 겁니다. 그는 그분 하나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마리아는요, 에덴 동산의 하와, 그 하와가 산자의 어미라는 뜻이에요. 그 영적 존재예요. 하와는요. 아담은 땅에서 났지만 하와는 하늘로부터 왔어요. 생기를 부어넣었어요. 그 몸에 생기가 들어갔잖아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비뼈 하나로 하와를 만드셨어요. 하와는요, 하늘에서부터 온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다고 말씀한 거예요. 마리아는 은혜를 받은 자라고 말하잖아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다. 천사 그러잖아요. 마리아여, 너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다. 너 은혜 받은 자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된다고 예언했고 그 예언이 너에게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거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 내가 할 수 있어요. 나는 이 일을 위해서 나는 태어났어요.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며 천사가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가 된 겁니다. 예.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러면 나실 바 거룩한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네가 낳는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오신다.
아멘.
그는 다윗의 왕위를 이을 것이며 그 야곱의 집에서 영원히 왕노릇하사 그의 나라가 영원 무궁하리라.
아멘.
하늘나라의 왕이 오신 거예요. 이 세상 마귀를 멸하고 마귀의 포로된 우리를 영원한 자유를 주려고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살게 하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려고 그분이 죽으러 오셨던 겁니다. 그분이 태어나면요 죽으러 오신 거예요. 그분이 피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 피가 우리를 살리는 피라고 말씀해요. 그 피는 보배로운 피요 생명을 주는 피예요. 그 피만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사망을 삼키느니라. 사망아 너 뭘로 이기냐? 사망아 너 뭘로 쏘냐? 사망이 쏘는 죄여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김을 주시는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면 내 사랑 형제들아 경고하며 흔들지 말며 항상 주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이러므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고 예수를 믿으면 그도 승리자가 되어 예수를 믿으면요 모든 질병과 재난에서 보호받아요. 그 이름은 보호받는 이름이에요. 사랑받는 이름이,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는 이름이에요. 그 이름으로 그냥 무엇을 구하니 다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다 주시리라.
하늘의 것도 주고 땅의 것도 주고 다 아낌없이 다 줘요. 하나님의 아들을 아낌없이 주셨는데 너희들 아들보다 더 귀한 것이 있겠느냐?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칼이라.
아멘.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고 그를 살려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 주셔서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보증해 주셔서 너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늘나라의 상속자다. 예수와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
네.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너도 이겨라.
아멘.
믿음으로 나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처럼 너도 이기면 내 보좌에서 영원히 영광 가운데 나와 함께 살리라.
아멘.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분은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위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 들어오려니 예 아버지야 정말 아버지야.